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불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 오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고난주간 셋째 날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의 십자가 사랑이 은혜요 감사요 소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사랑으로 구원의 자리에 이르고 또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됐으니 깨어서 그 믿음 잃지 않고 천국을 놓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새벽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그 주제가 깨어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그때 믿음의 등불 꺼트리지 말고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열 처녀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죠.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어리석은 다섯 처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절에 천국은 마치 천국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다섯은 슬기로웠고 다섯은 어리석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 기름을 따로 준비했느냐 안 했느냐. 미련한 처녀와 슬기로운 처녀로 나뉜 기준은 오직 하나, 기름에 있었습니다. 이 미련한 처녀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준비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습니다.
사실 신랑이 빨리 왔다면 전혀 문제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기름을 따로 준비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은 거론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다 신랑을 맞이하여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해피엔딩으로 끝났을 겁니다. 그런데 신랑이 더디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했는데 곧 가져온 등에서 불이 꺼져 갔다는 겁니다. 등불을 밝히고 있어야 신랑을 맞이하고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는데 등불이 꺼지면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는데 기름이 없어 등불이 꺼져갔다라는 겁니다. 결국 기름을 따로 준비하지 못한 이 다섯 처녀들이 미련하다라고 불리게 된 것은 신랑이 더디 올 수도 있다는 사실, 내가 생각한 시간에 맞추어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늦을 수도 있다는 사실, 이 사실을 생각하지 못하고 아무 준비 없이 등만 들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기름을 따로 준비한 다섯 처녀들은 신랑이 더디 올 수도 있다는 사실까지 생각을 하고 그에 대한 대비를 하여 기름을 준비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슬기로운 처녀들이라 칭찬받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곧 따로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뒤늦게 기름을 준비하러 갔고 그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 준비하지 못한 미련함으로 불행한 결과를 보게 됐습니다. 반면 기름을 따로 준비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따로 준비한 슬기로움으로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기쁨과 축복을 누리게 됐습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이 강조하는 것, 곧 깨어 있으라는 것은 끝까지 믿음의 등불을 밝혀야 한다는 겁니다. 한 번 밝히는 것, 처음 밝히는 것, 이것으로 안 되고 신랑이 올 때까지, 다시 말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밝힌 믿음의 등불 꺼트리지 말고 계속해서 밝히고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혼인잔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곧 이 10명의 처녀들 모두 다 신앙인을 가리킵니다. 다섯만 신자고 다섯은 불신자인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믿음의 신앙인들입니다. 그리고 등불은 믿음을 뜻합니다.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것이지 결코 다른 무엇으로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의 등불 밝히고 있어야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고 예수님과 더불어 천국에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등불을 끝까지 밝히지 못하는 사람, 곧 처음은 믿음의 등불을 밝히고 예수님을 기다렸지만 그러나 여러 이유 등으로 곧 믿음으로 인한 환난이라든가 핍박이라든가 세상의 염려와 유혹 등등으로 믿음의 등불을 꺼트린 사람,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 바로 그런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슬기로워야 한다. 신랑이 더디 올 수 있으니 신랑이 올 때까지 믿음의 등불 밝히고 있어야 한다. 그 어떤 환난과 유혹에도 믿음의 등불 꺼트리지 말고 오히려 굳건히 믿음을 지켜야 한다. 오늘 말씀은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또한 주목할 말씀이 한 번 닫힌 혼인잔치 그 집의 문은 다시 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믿음의 등불 꺼트리고 그때 예수님 재림하시면 다시 기회가 없다라는 겁니다. 11절 보시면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다섯 처녀가 애절하게 주님을 찾으며 문을 두드렸지만 12절에 주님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따라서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요, 신랑이 온다 그 소리를 듣고 그때 준비하려고 하면, 그때 기름을 준비하고 등불을 켜려고 하면 늦는다는 겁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그때 준비하려고 하다가 늦어버렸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늦지 않기를 소원하고 후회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끝까지 믿음의 등불을 밝히고 결코 꺼트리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기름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타오르게 하는 것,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믿게 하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의 약속을 붙들게 하는 것. 자, 많은 분들이 이 기름을 성령으로 해석합니다. 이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 믿음을 꺼트리지 않게 하지요. 성령에 충만할수록 우리가 더욱 뜨겁게 믿음의 불, 등불을 켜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힘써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어야 합니다. 이를 통하여 성령에 충만해야 합니다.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예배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 속에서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13절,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바로 깨어있는 겁니다. 예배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 속에서 성령으로 충만한 것, 그렇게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기름을 준비한 것이요 깨어있는 겁니다. 바라긴 우리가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하여 깨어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이를 통해 이루어 주신 구원과 생명 앞에서 깨어있기를 소원합니다. 힘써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며 살아가겠사오니 여기에 성령의 기름 풍성히 내려주시고 또 이를 통해 저희 모두가 믿음의 등불을 끊임없이 밝히는 슬기로운 신앙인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 말씀으로 명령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신 사명, 이 마을의 빛이요 소금으로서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시고 또 일꾼도 보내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